이제 또 우리 환자분들이 많이 질문을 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아무래도 암 환자분들은 CT 검사를 굉장히 많이 하죠.
맞습니다. 네.
병원에서 CT 검사 제일 많이 하는 데가 아마 종양내과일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영상의학과 싫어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정기적으로 하는 이제 CT 검사이기 때문에 환자분들 중에 이제 방사선 노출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나 검사 꼭 받아야 되냐고 질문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걱정 많죠. 네. 네.
네. 뭐 교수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사실은 뭐 방사선 하면 아, 몸에 좀 해롭다. 아, 나 암 때문에 치료받고 있는데 이렇게 CT 찍다가 이 방사선 때문에 암 더 커지는 거 아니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 상태를 평가하기 위해서 반드시 CT를 찍어야 되거든요. 항암제를 맞고 이제 얼마나 병이 좋아졌는지 보기 위해서 CT도 찍지만 문제는 항암제가 내성이 왔거나 해서 안 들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CT를 찍지 않으면 이 암이 항암제 효과가 없는데도 그런 독한 약을 계속 맞는 상황도 벌어질 수 있으므로 꼭 CT를 찍어봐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CT의 독성이 어느 정도인지 예측이 안 되죠. 찍을 때마다 안 좋은 건지 아니면 1년에 몇 번 정도 가능한지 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허 교수님께서는 이 CT를 찍을 때 저희들이 측정하는 그 단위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세요?
미리시버트라고 알고는 있는데요.
네.
교수님께서 정확하게 한번 그 기준을 한번 알려주십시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 종양내과에서 정해놓은 기준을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레이를 한번 찍을 때 보통 0.2에서 0.5 정도의 밀리시버트가 발생을 하고요. CT에서는 복부 CT 기준에서 10에서 15 밀리시버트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에 유해한 정도는 얼마가 들어가야 되냐? 흔히 말해서 방사선으로 인해 가지고 생기는 합병증이 나타나려면 보통 1000 밀리시버트가 발생했을 때 급성 방사선 증후군이라는 좀 심각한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발암성 같은 경우에는 100 밀리시버트가 넘어갈 때 발암성이 0.5%가 증가가 된다고 하죠. 우리가 한번 CT를 찍을 때 10에서 15 밀리시버트가 발생한다면 한 10번 정도까지는 크게 몸에 해가 되지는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1년을 시간을 봤을 때 시간을 흐름으로써 이런 방사선 에너지가 좀 씻겨 내려가는 것까지 고려한다면 보통은 두석 달에 한 번씩 CT 찍는 거는 실질적으로 환자분들한테 큰 해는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방사선의 유해성 말고 또 다른 독성은 뭘 생각해야 될까요?
그 환자들에게 CT 검사를 처방하면서 미리시버트다, 방사선 노출량이 얼마니까 뭐 얼마 간격으로 찍어야 된다 잘 생각을 안 하잖아요. 방사선 노출보다도 저희들은 CT 조영제 사용 때문에 이제 콩팥이나 뭐 다른 조영제에 의한 부작용이 발생하는 부분을 오히려 더 걱정을 하죠.
그렇죠. 네.
환자분들에게 방사선 노출 조영제 다 신경을 씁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저희들이 해야 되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항암 치료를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평가가 필요한데 가장 이제 경제성이 있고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거는 CT거든요.
아, 맞아요. 중요하죠.
그리고 저희들이 어떤 약물을 갖다가 유지하는 데 있어서는 그 평가 기준이 있는데 약제마다 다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2에서 3개월 정도의 어느 정도 주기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 CT를 찍어서 명확하게 확인을 해야지 약물을 유지를 하든지 변경을 하든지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보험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어쩔 수 없이 저희들은 찍을 수밖에는 없는 거죠.
역시 우리가 CT를 찍을 때 왜 이렇게 담당 주치의 교수님께서 두 달, 석 달 지나면 사실은 CT 찍기 힘들거든요. 몸도 화끈화끈거리고 속도 막 메스꺼리고 한데 이렇게 찍지 않은 이유는 반응에 대한 평가, 그리고 보험에 대한 인정 부분, 콩팥에 대한 독성도 고려해야 될 거고, 이렇게 방사선 에너지에 대한 독성까지 다 고려해서 주치의 교수님께서 결정을 내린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평가를 잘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자분들이 또 궁금해한 것들이 치료 약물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궁금해합니다.
특히 신약.
맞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저는 저 약을 쓸 수는 없나요? 요즘에는 이제 인터넷을 보니 외국에서는 이 약이 허가가 되었다던데 우리나라에서는 쓸 수 없나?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선생님들은 어떻게 환자분들에게 설명을 해주시나요?
외래 진료를 보다 보면은 막 뉴스 기사 들고 오기도 하고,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은 논문을 들고 온 적도 있었어요. 뽑아가지고. 네. 아쉽게도 이제 약이 개발되었다고 해서 우리가 바로 다 사용 가능한 건 아니고요. 이제 뉴스에서 새로 뭐 췌장암에 대한 약이 개발되었다 하는 이 정도 부분까지면은 아직 환자분들에게 사용하기에는 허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요즘은 주식들 많이 하시잖아요. 이제 주식하면서 이제 바이오 얘기 나오면서 많이들 이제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 1상을 통과했다, 뭐 2상, 3상 얘기가 나오는데 환자의 생존을 늘려준다 라고 하는 게 입증이 돼야지 이제 실제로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사용이 가능한 것인데요.
바이오. <laughs> 예.
대부분 이 과정에서 생존을 늘리는 게 입증하지 못해서 사라지는 약들이 사실은 대부분이긴 합니다.
심지어는 그냥 동물 실험 데이터로 너무 이게 뉴스에서 미화시킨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저희들이 잘 가려서 봐야 될 거고요. 외국에서 막 임상 연구를 성공을 해가지고 사람한테 써서 성공을 했다 하더라도 국내까지 그 온기가 미치기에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왜냐하면 식약처를 통한 인허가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이런 외국의 데이터가 동양인에 대해서는 데이터가 없을 경우에는 사용 허가를 받는데 국내 실정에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시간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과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빠른 시일 내에 허가를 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신약에 대해서도 늘 공부를 하고 찾아보고 환자들을 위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죠.
그게 사용이 되어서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쓸 수 있을 만큼 비용적인 측면들이 조절되는데도 또 많은 시간들이 걸려서
맞습니다.
맞아요.
네.
참 그거는 이제 지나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 약제들 말고도 이제 요즘은 뭐 본인에게 표적약제 사용해 줄 수 없는지, 면역항암제 사용해 줄 수 없는지 이런 거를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심지어는 이제 면역항암을 사용하고 있는 분인데 다른 항암제 또 사용해 달라고 하거나 그렇게 요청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환자분들께서도 간혹 가다가 진료실에서 종양내과 전문의라서 NGS라고 하는 유전학적인 검사에 대해서 한번 권고를 받으셨던 적이 있을 겁니다. 그 이유 자체가 좀 더 맞춤 치료를 저희들이 해 나가는데 도움이 되는 검사이기 때문에 그것을 권고를 하기도 하죠.
자신이 아는 어떤 지인이 특정한 약제를 맞고 병이 많이 좋아졌더라, 나도 그 약제를 원합니다 하는데 허가사항이나 효과면을 봤을 때 안 듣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치료 전략은 특정 암종에 맞춰서 환자분 개개인의 유전자 표적에 맞춰서 선택을 하게 되거든요. 점점 치료가 다양해지고 고도화됨에 따라서 최신에 나온 면역과 표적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있는 맞춤형 치료가 허가가 된 다음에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있는데, 점점 임상연구가 성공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신약이 나옴에 따라서 암 환자분들의 생존기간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이렇게 힘들게 암 치료를 받는 분들한테도 점점 희망이 가까이 다가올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종양내과 저희 전문의들은 항상 노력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쨌든 우리나라의 많은 환자분들이 세계에 개발된 약물들을 그 속도전에서 뒤처지지 않도록 보험 과정으로 들어오는 데서 최선의 노력을 하는 것이 저희들 같은 종양내과 의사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저희들은 수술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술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환자분들을 위한 최선의 이런 항암화학요법의 선택을 위해서 노력을 하기 때문에 종양내과 교수님들은 늘 신약 치료와 환자한테 가장 적합한 치료법에 대해서 늘 노력을 하고 신경을 쓰고 있죠.
사기암으로 항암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건데요. 나 이거 언제까지 받아야 돼요? 이거 이제 그만하면 안 돼요? 이런 질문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사기암 환자분들을 위한 항암 치료를 언제까지 해야 되냐? 정해진 답은 좀 없다고 봅니다. 주치의는 이런 의학적 소견을 낸다면 또 환자 본인은 본인이 얼마나 힘든지 그리고 경제적 사회적 여건은 어떤지까지 고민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참 어려운 문제가 되겠죠.
아마도 지금 종양내과 전문의에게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분들이라고 하면 이 치료를 과연 지속을 할 건지 아니면 잠시 쉬어갈 건지에 대해서 담당 교수님들께서 잘 판단을, 공통적인 기준을 잣대를 가지고 이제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함에 있어서 효과는 있으나 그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이것을 조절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 잠시 쉬고 그 부작용을 충분하게 회복을 한 다음에 저희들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작용도 없지만은 장기 레이스를 하다 보면 숨이 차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신중하게 휴지기를 가지는 것도 고려는 해볼 수 있죠. 근데 정말 이거는 환자 개개인마다 병의 상태마다 치료에 대한 반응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 약이 또 어떤 거에 따라, 부작용이 뭐에 따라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를 해야 돼서 이건 반드시 담당 교수님과 상의를 꼭 하셔야 되는 거죠.
거기서 꼭 하나 환자분들이 이제 휴지기를 생각할 때 명심해야 될 부분이 있죠. 이게 쉬었다가 다시 체력을 보충해서 항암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가장 큰 허들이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쉬었다가 이후에 병이 나빠지지 않아야 다시 동일한 약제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내가 그냥 쉬었으니까 다시 그 약을 다시 쓰고 싶다고 항상 우리가 다시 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휴지기가 너무 길면 병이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그렇게 됐을 때 병이 나빠지면 이 약을 내가 못 쓸 수도 있다는 점까지 인지를 하고 가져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조금 타협을 해서 예를 들어 2주 간격으로 맞는 거라면 3주나 4주로 조금 늘려서 맞을 수는 없을까요? 라고 굉장히 많이 질문하시잖아요. 교수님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저희들이 지금 시행하고 있는 약물 항암 치료에 대한 요법은 대규모 임상 연구에 기반을 해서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이 약은 2주 간격이다, 3주 간격이다, 스케줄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람마다 어떤 약물을 투여를 했을 때 골수 기능이 어떻게 저하가 되는지, 또 어떤 분들은 유달리 부작용이 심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그 스케줄을 조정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정말 환자분들마다 개개인에 따라 다 다릅니다. 그래서 종양내과 교수님들은 그것을 잘 조절을 해서 치료 효과도 유지를 하면서 또한 부작용도 컨트롤할 수 있도록 조절을 잘 해주실 겁니다.
네.
최근에는 이제 암도 장기간 항암제로 끌고 가는 경우도 생기고 하다 보니까 이 장기 레이스를 어떻게 달려가냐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사이에 부작용 관리나 환자의 체력 관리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제 항암 치료는 이제 종양내과 전문의에게 받도록 권고를 하는 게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가능한 오래 힘들지 않게 효과를 보면서 치료할 수 있는 길을 계속 찾아나가는 게 바로 종양내과 의사의 이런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환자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정말 안타까운 게 뭐냐면 간혹 가다가 힘들어서 말 안 하고 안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맞아요. 네.
왜 안 오셨어요? 물어보면 힘들어서요. 힘들면 꼭 말씀하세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를 해서 쉬고 싶을 때 쉬게 해드립니다. 쉬는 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왜? 다음 치료를 위한 체력을 또 보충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말없이 안 오지 마, 그런 건 정말 하지 마세요. 그냥 교수님들에게 힘들면 힘들다라고 꼭 상의를 해서 끝까지 이 레이스를 완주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두 분 교수님을 모시고 암쓸신잡이라는 주제로 암 환자분들한테 쓸모 있는 신박한 지식들, 우리들이 준비한 이 주제가 여러 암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께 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더욱더 궁금한 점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을 주시면 저희들이 다음에도 이렇게 유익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